일단 내가 한국인 대상으로 유튜브 하는 것들한테 한마디 올릴게. 일단 내가 유튜브 선배야. 왠 줄 알아? 내가 지금 유튜브 구독자가 육천팔백 명이거든? 근데 나중에 가봐. 나 육억 팔천이야, 얘들아. 어? 여튼간 나는 육억 팔천이 될 거니까 한마디 올릴게. 일단 만약에 무슨 논란이 터져. 그러면 무조건 그냥 모른 척을 해버려. 그리고 당당하게. 만약에 그거에 대한 답변을 했어. 뭐 라이브 방송이나 어쩌다가 개빡쳐가지고 아, 애가 이거 가지고 뭘 하네? 짜증이 났어. 근데 네가 잘못한 거야. 그래도 무조건 네가 잘못 안 했다고 해야 돼. 알겠지? 사과를 하면 안 돼. 이 개 돼지들은 사과를 하면 안 된다고. 사과를 하잖아? 개떼처럼 더 달려들어. 그러니까 그냥 조용히 지나가게. 오케이? 수고.